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그저께 한 모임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걸 한번 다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상한 사람들만 꼬일까 하는 부분인데, 그저께 이제 모임을 나가서 이야기를 하다가 한 40대 여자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이제 자기가 사기당했던 케이스를 이야기를 하십니다. 보통 이제 변호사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자기가 과거에 뭐 당했던 피해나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들을 수 있어요. 보통의 사람들은 창피해서 변호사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얘기를 잘 하지 않지만 변호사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죠. 뭐 조언을 구해야 되거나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얘기를 나누는데 이제 과거에 사기당했던 케이스 이런 걸 얘기를 하면서 왜 이렇게 인생이 계속 꼬이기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사기도 세 번째나 당하셨대요. 운이 안 좋으니까 뭐 무속인에게 가서 이제 굿이라도 해야 되나 이런 거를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변호사라는 직업이 이런 류의 이제 고민 상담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관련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상한 사람만 꼬이는 사람들, 특히 이제 제가 경험하는 사기를 자주 당하거나 상처 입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이제 케이스가 반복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솔직하게 팩트 폭격을 할 수밖에 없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어떤 특정 사람에게 뭐 이상한 사기꾼들만 꼬이거나 이상한 사람들만 꼬이는 이유는 그거를 본인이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을 만나는 거는 결국에는 나의 기호, 성향에 맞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들만 주변에 이제 몰려들게 돼 있습니다. 결국에 그 사람들을 만나게 된 거는 무슨 교통사고처럼 우연한 기회에서 만난 게 아니라면 대부분은 나의 무의식적 또는 의식적 선택에 따라 이제 이루어진 것들이에요. 물론 회사 등에서 억지로 만나야 되는 관계다. 남자를 치면은 이제 군대에 갔거나 뭐 이런 이야기라면 좀 다른 문제겠죠. 이제 선택하지 않았더라도 만나야 되는 그런 관계니까요. 그런데 사적으로 만나거나 뭐 인터넷 등을 통해서 만났는데 이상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꼬인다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그 사람이 이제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선택에 따라서 발생한 이제 문제고, 또는 자주 만나는 집단의 문제라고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본인의 탓으로 돌리는 경우는 많지는 않고 대부분은 외부의 탓, 뭐 내가 운이 없었거나 뭐 사주가 안 좋았거나 팔자가 문제라거나, 또는 조금 더 가면은 사회나 국가의 탓 을 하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이상한 사람이 꼬이게 된다면 대부분은 자기의 잘못이라고밖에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을 살면서 이상한 사람이나 나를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을 전혀 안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뭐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사실 저도 변호사지만 주변에 사기당한 변호사도 꽤 있어요. 다만 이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자주 만난다는 거는 아주 높은 확률로 본인의 잘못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내가 반성을 하거나 내가 만나왔던 사람들에 대해서 한 번씩 점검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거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가장 큰 거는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달콤한 말이나 뭐 주변에서 아첨 그리고 칭찬을 해주는 사람에게 약한 경우가 많은데, 이상한 사람들은 다가올 때 이런 아첨, 칭찬, 뭐 달콤한 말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끌리고 계속해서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 자체가 뭐냐면, 아, 내가 감정적으로 취약한 사람이다. 무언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거나 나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약하고 취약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이제 본인이 느껴야 되는 거죠. 사기 사건을 하다 보면은 사실 저희 의뢰인에는 이제 피해자도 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피의자 또는 피고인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야기를 나누면 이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의 눈에는 내가 접근을 하면 넘어올 것 같은 사람들이 눈에 보인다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기꾼 입장에서도 사기치기 쉬운 사람이 있고 사기를 치기 어려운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걸 어떻게 보고 판단하는 걸까? 대부분 무언가 그 반응을 굉장히 쉽게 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속마음을 너무 이제 투명하게 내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사기꾼들에게는 이제 주요 타깃이 됩니다. 어느 정도는 평정심을 가지고 감출 수 있는 사람이어야지 사기를 좀 안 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있고, 물론 이제 사기꾼이 나쁜 놈이죠. 당연히 나쁜 놈이고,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기꾼들도 말하다시피 사기를 쳤을 때 쉽게 넘어오는 사람들이 보인다. 그리고 이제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보통 이런 분들은 여러 번 사기 피해를 당하게 돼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나 자신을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유도하거나 특히 이제 삶이 안 좋은 방향 쪽으로 계속해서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피하고 명확하게 이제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는 기준을 좀 세울 필요가 있어요. 열심히 하자거나 무언가 노력하자고 하거나 이런 사람들과 사실은 주로 이야기를 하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약간은 이제 공감을 해주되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분들이 하는 얘기는 귀에는 달콤하지 않고 답답하고 딱딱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고, 그런데 제대로 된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공감을 해주면서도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물론 이거를 뭐 무조건 오지랖이나 뭐 남의 인생이 잘못됐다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류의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둘수록 또 이상한 사람들이 꼬일 가능성은 좀 줄어듭니다. 내가 속해 있는 집단을 바꾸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제 주변에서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예를 들면 다 사기꾼이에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 주변에 그런 사람들만 있는 상황에서 뭐 좋은 사람이나 사기꾼이 아닌 사람을 판별할 수 있는 눈을 기르기는 어렵겠죠. 성장을 하고 노력을 하고 좀 건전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뭔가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런 집단에 가 있다면 상대적으로는 좀 사기꾼이 덜 꼬일 가능성이 있다. 물론 그런 집단에도 사기꾼들은 있어요. 어느 모임이든 있는데 어쨌든 되도록이면은 주변에 그런 사기꾼이 없을 만한 환경으로 계속해서 자기를 옮기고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자기에게 이득이 안 되고 자기에게 무언가 해를 끼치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만난다는 거는 성향상 그런 사람들이 꼬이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인지를 할 필요가 있고, 되도록이면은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을 하는 집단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조금은 쓴소리라도 의미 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좋은 행동들을 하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집단 및 친구들을 주로 사귀면은 상대적으로는 사기꾼이 꼬이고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는 것에는 조금 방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